샬롬, 우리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성경으로 보는 리더십 제3강 구약의 리더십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부제는요, 리더십 순종과 통솔력을 의미한다 입니다. 리더십은요, 순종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순종은요, 하나님께 향한 순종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은 믿음을 동반하지 않고는 순종이 될 수 없습니다. 부제 중에 순종과 통솔력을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순종보다 만약에 통솔력이 앞서게 된다면 그것은 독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다분합니다. 본격적으로 강의하기에 앞서서 우리 말씀 한 구절 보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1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 모세 다음에 세워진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는 대상은 누구이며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그 명령의 목적은 무엇인가? 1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명령의 대상은 백성들입니다. 두 번째 명령의 내용은 양식을 준비하라 입니다. 세 번째 명령의 목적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라는 것이죠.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순종했습니다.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여호수아를 향한 백성들의 절대적인 순종, 순종이 없으면 리더십이 나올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할 때 그 백성들이 당신이 명령하는 그것은 우리가 다 지키겠습니다. 보내시는 곳에는 다 가겠습니다. 라고 순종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백성은 여호수아에게 순종하기로 맹세하고서 다짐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17절 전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범사에 당신의 스승이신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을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범사란 always, 항상, 늘, 언제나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당신의 말이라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백성에게 통솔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의 통솔력은 누구와 함께 할 때 나타나게 됩니까? 17절 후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리더는요, 통솔력을 발휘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올바른 통솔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리더에게 올바른 통솔력이 발휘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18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지도자로서 요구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당신의 말을 죽기까지 각오로, 죽을 각오로 순종하겠습니다. 오직 당신은 강하고 담대하기만 하면 됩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리더는요, 추동자들과 함께 하향 평준화가 되지 않고 추종자들을 리더의 수준까지 끌고 올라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조직의 수준이, 그 수준을 내가 맞춰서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내 수준으로 끌고 올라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백성들의 수준이 어떻습니까? 모세에게 이미 훈련받았어요. 너무나 좋은 탁월한 리더십인 모세에게 훈련받았어요. 이제 막 리더로 세움받은 그 여호수아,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앞에는 적들이 있어요. 뒤에는 따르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으면 백성들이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리더는요, 우리를 따르는 그 추종자들을 이끌어갈 때, 통솔력을 발휘할 때는 강하고 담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구약의 리더십에 대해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나누겠습니다. 성경은요, 그리스도인이 신앙생활의 표준과 모범을 제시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참되고 바람직한 기독교 지도자의 기준과 모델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구약에 나타난 그 리더십의 핵심은요, 하나님께 대한 순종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향한 통솔력입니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바로 오늘 부제죠. 리더십은 순종과 통솔력을 의미한다. 하나님께 대한 순종, 그리고 백성들을 향한 통솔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리더를 의미하는 구약의 용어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사람의 머리라고 표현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원어로는 로시라고 합니다. 출애굽기 6장 14절, 그리고 민수기 7장 2절, 신명기 1장 15절, 그리고 느헤미야 7장 2절에 로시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사람의 머리라는 표현은요, 집안의 어른, 그리고 족장, 지파의 두령을 의미합니다. 실제 권위가 있는 자들을 언급할 때 이 로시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인도자라는 뜻을 가진 나기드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나기드는요, 역대상 12장 27절, 그리고 역대하 32장 21절, 이사야 55장 4절 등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나기드는요, 안내자, 명령자, 인도자를 뜻하면서 주로 백성과 군대 그리고 국가의 지도자를 언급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잘 아는 목자, 라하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에스겔서 34장 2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하. 이것은요, 구약의 선지자, 제사장, 통치자들을 언급합니다. 그들에게는요, 사람들을 다스리거나 돌보아야 되고 인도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종, 에베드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사야 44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에베드라는 뜻은 다른 사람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자, 즉 노예를 뜻합니다.
장차 오실 메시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 지도자를 하나님의 종으로 종종 묘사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구약에 나타난 리더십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리더는요, 하나님의 종이면서도 백성의 지도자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는 종의 모습으로, 그러나 백성들 앞에 섰을 때는 통솔자, 지도자의 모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리더는 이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종으로서의 순종과 그리고 리더십과 지도자로서의 섬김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으로의 종으로서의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지도자 개념은요, 구약의 예언서에서 두드러지게 사용되었습니다. 구약에서의 종의 개념이 이스라엘에게 사용될 때에는 단순한 복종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사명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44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영적 리더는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음으로 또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서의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백성들의 왕으로서의 섬김을 의미합니다. 구약의 왕은요, 타민족들과는 달리 하나님과 백성의 중매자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관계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백성 위에 군림하거나 압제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해방과 자유를 주고 연약한 자를 돕는 그런 선한 왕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구약의 리더십의 신뢰. 구약의 지도자들은요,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며 살았습니다. 또 신앙적인 확신으로 리더십을 발휘한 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는 어떠한 악조건에도 이겨내고 성공시키는 진정한 승리자이며 지도자가 바로 구약의 리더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구약 리더십의 신뢰 첫 번째, 믿음의 지도자입니다. 누가 떠오르십니까? 바로 아브라함이 떠오릅니다. 이 아브라함의 가장 큰 자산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죠. 히브리서 11장 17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브라함의 가장 큰 자산, 그 믿음은요, 자신의 독자인 그 어렵게 얻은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믿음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리더십의 신뢰 두 번째는 온유한 성품의 지도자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누구냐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요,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뛰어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온유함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기서 기록된 온유함이란 단어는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는요, 다른 어떠한 세상 사람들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잘 구성되어 있다, 조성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도전과 용기의 지도자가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 1장 6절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네 번째 구약의 리더십의 신뢰는 말씀과 기도의 지도자 사무엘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이 다짐을 합니다. 사무엘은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어떤 죄입니까? 바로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쉬지 않겠다라는 거죠. 리더는요, 이처럼 우리의 추종자들, 우리 함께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요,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를 따르고 있는 그 추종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며 그들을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다섯 번째 신뢰는요, 하나님의 뜻에 합한 지도자라고 칭함을 받은 다윗입니다. 그렇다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이가 이룰 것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의 마음을 합한 자가 이룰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신뢰는 준비된 지도자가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준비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느헤미야 5장 15절 말씀입니다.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준비된 지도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준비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을 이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곱 번째 신뢰, 눈물의 지도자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가 눈물을 흘린 까닭이 있습니다. 그 까닭은요, 예레미야 13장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리더는요, 이처럼 추종자들을 위해서, 추종자들의 죄를 위해서, 또한 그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그런 애곡하는 심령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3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구약 성경을 통해 리더십의 모형을 살펴보았습니다. 리더는요, 순종과 통솔력을 의미합니다. 리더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백성들을 통솔하는 통솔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통솔력이 만약에 순종보다 앞선다면 독재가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고 리더는 순종함으로써 우리에게 맡겨진 추종자들을 섬김으로 통솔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 리더십의 신뢰를 통해서 리더는 믿음과 또한 온유함과 도전과 용기, 그리고 말씀과 기도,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또한 추종자들을 위해서 눈물 흘리며 애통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과제는요, 구약의 리더십의 신뢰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것이며 나에게 없는 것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 다짐을 적어서 댓글, 메일, 아니면 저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오늘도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